저탄고지에 대한 다양한 시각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몇 년 전에 저탄고지 식단에 대한 열풍이 크게 분 적이 있었는데요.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은 많이 먹는다고 해서 저탄고지 식단이라고 불립니다. 문제는 전문가마다 연구 결과마다 저탄고지에 대한 해석이 다르다는 점인데요. 저탄고지에 대한 논란은 지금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저탄고지에 대한 다양한 시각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놓치지 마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탄수화물을 적극적으로 먹고 단백질과 지방 섭취를 줄여야 한다고 주장하는 존 맥두걸 박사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맥두걸 박사는 고기와 유제품을 너무 먹어 열여덟 살에 중풍이 걸렸고 그 후유증으로 지금도 다리를 쩔룩인다고 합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알고 싶어 의대에 진학했고 연구 결과 고기와 유제품이 원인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서 과일, 채소, 통곡물을 위주로 섭취해야 좋다고 주장하는 자연식물식의 전도사가 되는데요. 그는 맥두걸 박사의 자연식물식이라는 책을 통해 인간은 통곡물, 채소, 감자, 콩류 등을 주식으로 해야 하는 신체 구조를 가지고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맛을 느끼게 하는 것은 복합 탄수화물과 단순 탄수화물로 구분되는데요. 혀의 맨 앞부분에 이러한 단맛을 느끼는 미각신경이 있는 이유가 우리 인간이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원하는 음식이 단 음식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단맛이 있는 복합 탄수화물과 단순 탄수화물을 우리 몸에서 에너지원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혀에서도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감각이라는 것이지요. 다음으로는 치아를 언급하는데요. 우리 인간의 치아 또한 탄수화물 섭취에 용이하게끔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인간의 앞니는 각종 과일과 채소, 녹말 음식들을 잘라내도록 되어 있고 안쪽에 평평한 어금니는 잘라낸 음식들을 갈아서 잘게 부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는 초식동물과 조금 유사한데요. 초식동물은 어금니가 특히 납작해서 풀을 잘게 갈아 먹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육식동물은 송곳니가 발달해 있어 고기를 잘게 찢을 수 있습니다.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의 이빨은 이렇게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 인간의 치아가 육식동물보다는 초식동물과 유사하다는 것이지요. 침에는 복합탄수화물을 단순 탄수화물로 분해하는 알파 아밀라아제라고 불리는 효소가 있습니다. 이러한 효소를 통해 탄수화물은 입에서부터 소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반면 침에는 지방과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효소가 없습니다. 이는 단백질이나 지방보다 탄수화물이 먼저 소화되어야 할 만큼 우리 몸에 주요한 영양소임을 보여줍니다.
책의 내용에 덧붙여 장의 길이에 대해서도 알아볼 텐데요. 보통 초식동물은 장의 길이가 길고 육식동물은 장의 길이가 짧습니다. 고기를 먹는 육식동물의 경우 고기가 장에 오래 머물면 독소를 유발할 수 있어 장이 짧다고 하는데요. 인간의 장 길이 또한 길기 때문에 고기를 많이 먹으면 장에 이, 삼 일 정도 머물게 되어 안 좋다고 합니다. 인간의 장 길이가 긴 것 또한 탄수화물을 주식으로 하게끔 설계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간의 혀, 침, 치아, 그리고 장의 길이를 보았을 때 통곡물, 콩류, 과일, 그리고 채소 등을 먹게끔 설계되어 있어서 탄수화물이 몸에 좋다고 주장하는 맥두걸 박사의 이야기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실제로 맥두걸 박사는 이러한 통곡물, 콩류, 그리고 과일, 채소 등과 같은 자연식물식을 칼로리 제한 없이 마음껏 먹게 해서 많은 비만 환자분들의 체중 감량을 돕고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배부르게 먹어도 살이 빠진다니 저탄고지 식단과 배치되는 내용이지요. 저탄고지 식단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